안녕하세요. 직장인 출신 유튜버 마통입니다.
안녕하세요, 드림워커입니다. 오늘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선생님, 이번 주는 참 천당과 지옥을 오고 가던 한 주였습니다.
정확하게 지옥이 갔다가 살짝 회복한.
어?
살짝.
아, 미증, 되게 많이 왔다 갔다 했는데?
천당 있었어요 이번 주에? 아 그래요? 아 미증시가 좀 모르겠지. 몰라.
좀이 아니죠, 많이죠. <laughs> 왔다 갔다 했어요, 많이.
많이 아 계좌 괜찮아요? 근데 진짜?
제 계좌는 마이너스를 왔다 갔다 합니다, 지금.
회복이 다 됐어요? 근데?
될 리가 있나요?
안 되죠. 아니 그러니까 천당이 안 된다니까?
아, 될 수 있다니까?
이게 회복이 해도 그게 다 아니 지수가 떨어졌다가 반등을 했는데 최초만큼 반등이 안 됐잖아요.
어쨌든 난 지수에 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상관없죠.
그렇지.
어쨌든 한번 해보시죠. 이번 주는 미국 증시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네. 증시 하락한 뭐 이유 그거 좀 준비해달라고 하셔서 사실 뭐 증시 하락한 이유를 이거 너무 많은 이미 언론가 나 있어서 재미가 없긴 해요 이거.
그렇죠. 해보시죠. 근데 재미 때문에 하는 건 아니고 이제 좀 알려고 하는 거잖아요.
아 그런가?
그냥 그런 거죠.
그런 목적이었어요.
이걸 재미삼아 살 수 있나요? <laughs> 재미가 있나요 이게?
사실 저 이미 뭐 폭락했는데 뭐 어떻게 뭐 이게 사전 예측도 아니고 이미 폭락했는데 때려 맞았잖아 그냥. 그 전날에 한 것도 아니고 금요일 때려 맞고 월요일에 때려 맞고 하려고 오르고 수요일날 좀 올랐어.
그렇죠. 화요일날 오르고 수요일날 때려맞고.
목요일날 좀 내리고 금요일날 올랐어요.
아, 그랬나? 아, 그렇죠.
예, 그렇게 갔는데 일단 보자고요. 일단은 그냥 기본적으로 증시 하락하면 네이버에 검색해 제일 편합니다. 증시 하락.
그렇죠.
그래서 그냥 일단 하자마자 키움증권 연구원 분이 미국의 신용등급 중소은행 신용등급 강등, 중국 디플레이션 우려, 투자 심리 위축 하락했다 이렇게 돼 있긴 해요. 근데 너무 이거는 이제 축약돼 있어서 좀 더 찾아보면은 이제 그 시발점이 있어요. 그러니까 지표들 보잖아요. 경기가 괜찮은지 안 괜찮은지.
네.
근데 미국에서 고용 지표가 좀 안 좋게 나왔어요. 그러니까 실업률이 높다, 고용이 안 좋다 이러다 보니까 이제 뭐 R의 공포라고 해가지고 경기 침체입니다. Recession. 그래서 미국이 이제 경기 침체할 것 같다 하면서 이제 워렌 버핏 아저씨가 인텔을 엄청 던졌죠. 엄청 팔아가지고 28% 폭락하고 난리도 아니었어요. 그래가지고 이게 약간 투매를 부르다 보니까 뭔가 기술주, 나스닥 기술주들이 일단은 쫙 빠졌어요.
아, 그럼 마통님이 생각하는 시작은 워렌 형이 <laughs> 인텔을 집어 던져서 시작했다.
제가 봤을 땐 그거부터 시작하는 것 같아요. 왜냐면은 고용지표라든지 그런 지표들은 갖다 붙이면 되거든요. 안 좋게 나왔던 거. 근데 그런 것들 때문에 밀려면 조금 밀렸어야지. 이 정도 밀릴 정도면은 시장에 누가 이제 내가 exit하려고 던져, 물론 이제 뭔가 지표가 안 좋으니까 던졌겠지만은 일단은 던진 게 연쇄적으로 나비 효과를 계속 부른 거죠. 그러니까 한번 내려가니까 그 사람들이 이제 시스템 설정해 놓은 거에 자동적으로 또 손절 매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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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도, 그게 이제 악순환이 되다 보니까 쫙 밑으로 내리는 거지.
던져지고.
그래서 제 생각은 뭐가 지표도 있겠지만은 그거보다는 뭐 워렌 버핏 형이 좀 팔면서 그렇게 된 거 아니냐. 다 보면은 뭐 인텔 28% 이때 엄청 뭐 여기는 구조조정도 많이 한다고 하고 이러면서 좀 뉴스가 났었죠. 근데 이제 좀 더 거시적으로 이제 굳이 이제 이유를 가면은 이제 나온 얘기가 이건데, 이제 엔캐디 트레이드 청산. 이거 먼저 들어보셨나요?
네.
이거 뭐죠?
이번 주 내내 들었습니다.
워커님이 아시는 NK 트레이드 이 청산이 뭔가요?
엔화를 집어 던지는 거.
던진다? 엔화를 던진다고요?
던지는 거죠, 이게 뭐.
아니에요. 어디다 던져 엔화를?
아니, 그러니까 엔화를 사가지고 그 팔고 사고 팔고를 하는 게 어쨌든 던졌다가 사는 거잖아요.
비슷해요. 맞아요.
결국 비슷한 거잖아요.
저도 이제 이 NK trade란 말이 이번 주에 워낙 나오길래 찾아봤어요. 오래간만에 저도 이제 대충 알고 있었는데 이게 내용이 보면은 일본이 지금은 제로금리 정책을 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크게 보면은 일본 제로금리로 빌려가지고 사람들이 미국 국채 같은 고금리에 투자한다.
투자를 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금리차를 먹겠다.
근데 문제는 금리가 오르면은 다 오른다는 얘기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일본이 금리를 올리면은, 일본이 금리 올리면은 일본이 이제 다시 돈을 회수하는 거죠.
다 같이 죽자. 음,
그러면은 나가 있던 엔화를 회수하게 되면은 팔아야 회수가 될 거잖아요.
그렇죠.
그럼 그 자체가 매도를 부르는 거죠. 그러니까 일본 엔화로 나갔던 게 이제 들어오면서 그게 매도 역할을 하니까 문제된다. 근데 이게 사실은 어디가 먼저냐 좀 봐야 되거든요. 일단 NKD trade 내용부터 볼게요. 이게 일본 정책이 좀 특이한 게 우리 같은 경우에는 금리를 높였잖아요.
그렇죠.
근데 일본은 그냥 금리를 제로로 유지하면서 계속 버텼어요. 그래서 다른 나라들 다 높일 때 계속 버티면서 초저금리 정책으로 이제 아예 여기는 뭐 이유가 있겠죠. 그냥 본인들이 편한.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일본 돈을 빌려서 또 이거를 또 매도를 해요. 왜냐면 일본도 그걸 빌린 다음에 엔화 매도, 달러 매수로 갔겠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엔화가 계속 약세로 되니까 환율이 계속 떨어진 거예요. 막 900원대, 800원대.
그렇죠.
그래서 보면 뒤에 보면 쭉 밀렸습니다. 이런 가운데 사람들이 이거 가지고 해외로 나가니까 이게 도대체 나가 있는 규모가 추산이 엄청 다르더라고요. 이게 한 100조에서 200조 정도 원으로 그 정도 된다라는 말도 있고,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 나갔었는데 이게 옛날에 2008년도에도 금융위기 당시에도 똑같은 일이 있었어요.
음,
당시에도 또 그래서 그 당시에도 NK trade가 무슨 문제가 됐어가지고 이제 글로벌 금융위기가 있었었고, 내용 보면은 당시에 2007년에 불과 15년 전 약 이 당시에 100엔당 750원, 현재는 이제 반등해서 지금 930원 정도 하는데 860원까지 내리다가 좀 올랐어요.
많이 올랐죠.
예. 근데 이때 금융위기 당시에 갑자기 750원 하던 게 1,500원까지 올랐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빚을 졌으면 빚이 두 배가 된 거예요. 그래서 개인 병원들 당시에 그 엔화로 많이 우리나라 빌렸었었는데 이게 좀 문제가 됐었을 거예요. 근데 이제 좀 볼 거는 이겁니다. 일본에서 그 엔화로 한 거를 미국 국채를 많이 샀었거든요. 근데 일본이 진짜 국채를 많이 보유하고 있는데 이거를 다 팔고 일본을 복귀시키면은 미국이 문제가 된다, 이게 있는데, 약간은 전 그렇게 이런 의견이 있고 좀 반대로 그것도 있어요. 그러니까 미국이 국채를 지금 금리를 먼저 내리는 걸 먼저 지금 미국이 먼저고, 다만 미국이 생각하는 건 그거예요. 그러니까 약간 이게 옛날에 그 화폐 전쟁이라는 책에서 나온 내용이랑 좀 비슷할 수도 있는데, 미국은 세계 최강국이고 본인들이 화폐를 통제하고 싶어 하고, 적어도 중국이나 러시아가 일단 화폐를 좌지우지하거나 정권을 잡으면 안 돼요.
네.
일단 최우선 과제는. 근데 미국이 현재 금리를 내려야 되는 상황인 하는 걸 이제 부닥쳤어요. 그러면은 미국에 있는 돈이 빠져나갈 거잖아요. 금리를 내리니까.
그렇죠.
근데 그게 경쟁국인 중국한테는 가기가 너무 싫은 거예요. 그 돈이 어딘가 흘러가야 되는데.
음,
그래서 일본으로 보내는 거죠. 그래서 금리를 올려라. 너네한테 가더라. 너네한테.
이거 근데 너무 카더라 아니에요?
예?
<laughs> 너무 카더라 아니야?
아니 그럴 수 있. 뭐 세상 시각은 다양하니까.
근데 진짜 크게 생각하면 어쨌든 미국 돈이 어디로 가냐를 따져보는 거죠, 이게. 아니면은 미국 내 돈이 계속 있기 위해서 경쟁적인 화폐에 일본을 안 가게 해서 일본을 좀 올리면은 또 경쟁 요소가 될 수도 있으니까 그런 걸 수도 있고요. 어쨌든 어찌 됐든 일본 쪽과 미국 쪽의 금리나 그런 화폐 관계는 좀 중요하다, 그렇게 생각하면 되고요. 최근에 일본 쪽에 눈이 다 쏠렸어요. 그래가지고 일본이 지금 NK trade 청산하면은 결론적으로는 주가가 다시 빠지게 되거든요, 돈이.
음.
근데 옛날에는 정말 단순하게 하면은 금리와 주식시장의 관계는 금리가 낮으면은 주식시장이 원래 좋아요. 금리 높으면 주식시장이 내려가는 관계이기도 한데, 지금 미국만 보면은 미국 금리를 낮춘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요.
근데 주식시장이 거기는 금리를 낮춘다고 하는데 결론적으로는 주가가 다시 빠진 상황이 돼버리니까 꼭 교과서에 나오는 상황만은 아닌 것 같아요. 국제 환율까지 고려했을 때. 아무튼 일본화가 지금 몇 년간 쭉 내려가다가 지금 이제 860원 찍고 이제 930원 올랐는데, 그래서 800원대 일본 엔화만 산 주변 사람들도 있어요. 괜찮은 것 같아요. 차라리 예, 여기서도 일단 금리를 올린 정책을 피니까.
어쨌든 오르니까. 그렇죠.
그래서 17년 만에 금리 인상해서 와, 진짜 17년 동안 금리를 하나도 안 변했다는 거, 이것도 놀랍긴 한데, 어쨌든 현재 이렇게 되면은 우리나라에서 주가는 미국 떨어지기 시작하면 우리나라도 뭐 직격탄이죠 뭐.
그렇죠.
예, 결국에는 증시 하락 이후로 가면은 미국이 금리 하락을 하려는 수요, 그리고 일본이 그에 따른 금리를 상승하려는 수요, 그리고 미국 국채가 지금 매각되고 중국과 지금 견제, 그리고 화폐 가치에 대해서 돈을 어디로 흘려보낼 거냐, 이런 것 때문에 미국도 폭락하지만 우리나라도 같이 폭락, 전 세계가 그날 다 폭락했거든요.
그렇죠.
다 영향을 받고 이런 건데, 중동 정세도 사실은 좀 불안하고, 다만 이제 개인적인 대응은 주가가 폭락할 때 옛날에도 금융위기도 바이오는 가더라고요. 약간 원래 바이오는 그런 흐름과 상관없이, 그래서 사실 이번에 좀 많이 반등할 때도 코로나주가 많이 올랐죠. 저 개인적으로 코로나주 많이 좀 회복하긴 했어요.
계속 뉴스에 나오고 있으니까요.
네, 사람들이 이제 돈을 어디다 쓰긴 써야 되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이 일단 주식 할 때 뭐라도 좀 해서 그날 데이 트레이딩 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근데 다른 거는 다 불안한데 다 같이 코로나 쪽은 지금 어저 환자 폭증하니까 그쪽만 돈이 물렸는데, 물론 이제 목요일까지 하다가 금요일 날은 다 좀 많이 빠졌어요.
그렇죠.
얘만큼. 아무튼 그런 상황이다.
그럼 앞으로 이제 시나리오가 중요합니다.
앞으로
좀 몇 가지 시나리오가 있는데 좋을 수도 있고 나쁠 수도 있어요. 일단 가장 큰 시나리오는 대선이죠.
대선.
미국 대선. 개인적으로 생각하기에 어느 누가 될 것 같나요?
해리스요.
해리스.
통계 나오더라고요. 약간 그 경합 지역에서도 지금 해리스가 우위다.
지금 밀리고 있죠.
그렇게 요새는 다 워낙 그런 사이트가 잘 돼 있어가지고 해리스 테마주도 엄청 가잖아요.
네.
이게 요새 트럼프 테마주는 거의 안 가고 해리스 테마주로 접근하는 도 괜찮긴 해요.
그렇죠. 트럼프 테마주는 이거 손들 때 한 번만 됐죠.
<laughs> 맞아. 그때 뭐요?
그리고 하나 더 있어요. 다음은 일본입니다.
일본.
일본 침몰.
아, 지진? 지진 테마주도 갔어요. 사실 금요일날.
지진 테마주 가고는 있는데 제가 얘기하는 건 대지진.
일본 대지진.
대지진이 지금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이게 터질 수도 있고 안 터질 수도 있지만 많은 과학자분들은 터질 거라고 생각을 하고 계세요.
음.
다들 우리 백두산 터질 거라고 생각하는 것처럼. 만일에 그런 상황이 터진다 그러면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옛날에 그 일본 관동 대지진 났을 때 있잖아요.
그죠? 많이 무너졌죠.
그때 일본 주식이 아마 거의 엄청 폭락했던 걸로 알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예, 그래서 당일날 주가 시장이 엄청 빠졌었는데 그때 이제 풋옵션 같은 거 걸어놓은 사람이 대박을 걸었죠.
기반 시설이 다 망가졌으니까요.
리버스 일본 쪽에.
그죠.
그래서 만약에 일본 쪽으로 해가지고 대지진을 예상을 한다. 그러면은 일본 니케이 지수 쪽에 풋으로 배팅.
미팅.
예, <laughs> 뭐 그냥 예?
근데 그거 날짜를 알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계속 걸 수는 없잖아요.
아, 그쵸. 당연히 우리가 지질학자도 아니고 그리고 나면 안 되죠. 그리고 사실적으로는.
그렇긴 하죠.
그리고 어차피 뭐 그냥 보험 차원에서 하는 거였죠.
그럼 만약에 진짜 그런 일이 생긴다면은 전반적인 증시가 다 빠질 것 같나요?
음.
일본은 어차피 그때는 무너질 거예요.
아, 지진은 일본은 빠지고 상대적으로 수혜주 찾으면은 일본이 그 지진으로 해서 기반시설 무너지면은 경쟁국이 한국과 대만이 오릅니다, 사실.
음. 아, 예전에도 그랬었나요?
그건 맞아요.
아, 그러면 어쨌든 증시는 좋을 수 있다.
예, 그거는 그것만 했을 때는.
미국 대선은
미국 대선은 해리스가 돼도 트럼프가 되든 큰 차이는 없는 것 같아요.
우리한테 떨어지는 이득은 있어도 뭐 주식으로 했을 때 증시 변화는 별로 없다.
우리나라는 차라리 해리스가 좋을 수 있죠. 왜냐면 트럼프는 너무 자국 보호 정책이 심하잖아요.
그죠?
아, 뭐, 예, 반도체 쪽 보조금 약간 그런 것도 그렇고 차라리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해리스가 낫지 않나?
백인 우월주의자니까.
약간 예, 트럼프도 한번 대통령 했고 좀 약간 new face로 누군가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긴 합니다.
새로 하는 게 좋을 것 같다.
네, 새로운 세상.
알겠습니다. 어쨌든 또 이런 날이 올까요?
어떤 거요?
이런 말도 안 되는 폭락 날이.
아, 올 수 있어요. 그러니까 멀지 않을 수도 있어요. 이게 어쨌든 9월인가 미국이 금리 내리는 거가 확정했다고 하더라고요.
음,
그리고 일본은 이번에 안 올 수도 있다고 했지 1년 이내도 올 수 있잖아요. 사실 일본도 그러면 지금 이런 상황에서 지금 이스라엘이랑 이란이랑 엄청 지금 티격태격한 상황이고 일단 중동 정세가 안 좋으면은 거기 문제는 그런 것도 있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석유가 유가가 오르죠. 유가가 오르면 우리가 전체적인 인플레이션 수입 물가가 다 오르거든요.
음,
그리고 중동 건설 쪽에서 타격을 받아요. 그래서 뭐 좋을 게 없죠, 사실 우리나라 입장에서.
나 하나 더 있네요.
뭐요?
러시아가 당하면, 어, 어, 가능성 있잖아요.
러시아가 당하면 거의 그 밀려가지고 러시아가 당하면은 화해하고 이제 심하게 하는 거죠. 다행이다는 게. 우크라이나가 그 러시아 먹지는 않을 거잖아.
그거 알 수 없죠.
아, 그런가?
러시아가 벌인 일인데 우크라이나는 어쨌든 이 대외 명분이라는 게 있잖아요.
어.
러시아는 없고.
아, 그렇긴 한데 거기까지 적당히 적당히 진입.
하려고 하면 할 수 있지 않을까요?
일단은 전쟁 종결을 초점을 두죠. 전쟁을 종결을 한다고 했을 때 그동안에 막혀 있었던 재건 사업 쪽에 그러면 좀 수출이 늘어나겠죠. 뭐 건설이라든지 야 농기계 기계류 그리고 여태까지 좀 수입 쪽 막혀 있었던 거가
음, 기간 사업과 기반 사업을 위한 물자 수요와 공급을 우리가 혜택을 누릴 수 있다.
어 맞아요. 뭐 질산칼륨에 원료된 것도 지금 벨라루스랑 뭐 러시아부터 들어오는 약간 화학 소재들 뭐 그런 것도 그렇고 좀 풀리겠죠, 그런 것들.
음, 알겠습니다. 어쨌든 그 대부분 긍정적으로 보신다는 거네요. 일본 침몰 빼고는.
네, 그렇습니다.
맞을까요?
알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퉁이었습니다.
들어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